네, 오늘부터 이제 이사야의 말씀을 들어갑니다. 어, 이사야는 선지서주죠. 어, 그 어제 이제 아가서 말씀을 마무리했는데 아가서까지는 이제 시가서라고 한다면 이사야는 선지서입니다. 어, 선지서는 그 선지자들의 말과 어, 또 이야기를 다룬 책이죠. 어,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어, 세상 가운데 전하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사야는 굉장히 선지자들 중에서도 유명한 분이시죠. 이 이사야는 유다와 또 이스라엘과 또 주변의 여러 나라들에 대해서 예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이고 또 구원을 선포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입니다. 이사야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한 장씩 살펴볼 텐데, 이사야는 구원과 심판, 이것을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이 유다 백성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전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그저 그 당시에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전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당시의 유다와 이스라엘의 모습과 지금 우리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어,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했구나, 그리고 그 심판 뒤에 있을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일 장 말씀을 보면 일 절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장 말씀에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 상황이 어떤지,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그 일 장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그 당시의 상황이 어떠했는지, 그 사람들의 신앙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살펴보고, 어, 우리의 모습을 또 살펴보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결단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당시에 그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도다. 소는 임자를 알고 나귀도 그 주인을 아는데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누가 너희의 주인이고 누가 너희의 신인지를 알지 못하는도다, 깨닫지 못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뒤를 보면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당시에 그 유다와 예루살렘에 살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 제대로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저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출애굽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했던 선택받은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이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그렇게 어, 죄의 속성을 갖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감사함을 모르고 어, 자기의 욕망대로, 자기의 욕구대로, 그 당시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것을 줄 수 있는 신에게로 눈을 돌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대의 신앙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대에 예수를 믿는 자들의 숫자는 어떠합니까? 점점 더 기독교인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은 여러 번 말씀을 통해서 전해드렸던 이야기죠. 교회 학교 계속 줄고 있지요. 어, 물론 저출산의 문제도 있겠지만 어, 저출산과 관계없이 어, 학교의 한 학급에 예전에는 그래도 한 삼분의 일은 기독교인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오 퍼센트도 찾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만큼 교회를 찾는 아이들이 어, 줄어들고 있어요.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어, 사십 대, 오십 대가 제가 맡고 있는 연령대인데 그 조사한 리서치를 봤더니 코로나 이후에 어, 가장 많이 교회에서 이탈된 세대가 사십 대, 오십 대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젊은 사람들이 어, 그 장년들 중에서도 한창 일을 하고 어, 한창 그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그 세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가 그렇고요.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이 당시의 유다와 예루살렘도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이 이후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죠.
우리도 그 경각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지금 세대가, 아, 지금 세대가 그렇지. 뭐 일이 힘들고 직장이 힘드니까 교회가 떠나가나 보지. 아니면 교회가, 우리가 교회가 어, 그리스도인들이 잘못했으니까 사람들이 떠나가는 게 당연하지 하고 거기서 머물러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믿는 자들이 늘어날 수 있게끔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하며 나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아무리 세상이 그리스도를 저버리는 시대의 흐름이 있더라고 할지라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바로 깨어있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복음 전하기를 힘쓴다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유예하시거나 돌이키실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상황을 보면 심판이 코앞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 하루 이틀 지나면 심판이 꼭 임할 것 같습니다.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과 그다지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조금 더 깨어있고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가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풍성해지기를 힘쓰는, 그래서 주님의 심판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보배로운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십삼 절 말씀 보시면 헛된 제물을 가져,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coughs> 무슨 이야기죠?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이 헛된 제물을 가지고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월삭에 대회로 모여서 하나님께 번제 드리고 제사 드리는데 그 제사의 마음이 어떠했다라는 거예요? 헛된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예물 드리고 예배한 것이 아니라 그저 형식적으로, 그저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정말 우리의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신으로 믿고 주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그저 문화에 젖어서 하던 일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나아간 것이 아니라 부정하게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정결을 노력하고 거룩함을 노력하고 내 그 손에 묻은 피를 씻고 하나님 앞에 깨끗한 모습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한 것이 아니라 헛된 제물을 가지고 그저 헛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라는 것이죠. 당시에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물 드리고 제사 드리고 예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형식적으로 그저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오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 보배로운교회 성도들 모두는 한 분도 그런 분이 안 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물 드리고 예배하시는 분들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한국교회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또 우리가 잘 접하는 뉴스 같은 것들을 들어보면 아, 정말 저 사람이 어, 교회의 지도자가 맞는가? 정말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 맞는가? 어, 정말 의심하게 되는, 정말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맞아? 라고 생각하게 되는 일들을 우리는 종종 접하잖아요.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우리에게 들어옵니까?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 보배로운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마음이 먼저 깨끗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더럽고 추악한 모습이 있다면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깨끗해지기를 힘쓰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온전한 마음으로 예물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십삼 절 말씀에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어, 무엇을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모이는 것을 내가 가증히 여긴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삭, 안식일, 주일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지 않잖아요. 당연히. 무엇을 가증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악을 행하는 것을 가증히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 하나님 믿으면, 예배 드리면 우리가 조금 더 나아져야죠. 조금 더 거룩해져야죠. 조금 더 정결해져야죠. 악을 행하는 일들을, 죄를 범하는 일들을 너무 당연시하면 안 되죠. 조금이라도 깨끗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모습, 그와 더불어 악을 행하는 모습을 주님께서는 가증히 보신다라고 합니다. 정결과 거룩을 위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 하나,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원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운데에서 어, 내가 그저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저 예물하는, 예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예물 올려드리고 예배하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 후반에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 시대에 정의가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공의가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만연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행동과 삶의 어, 상황들이 죄로 가득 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고관들이 도둑하고 짝했다라는 건 뭐예요? 고관들이 자기 권력을 이용해서 어, 돈을 이렇게 버는 것을 어, 힘썼다라는 거죠. 뇌물을 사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아를 위하여 돕지 않고 과부의 송사를 어, 수리하지 않았다. 과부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았다. 어, 자기 할 일은 하지 않고 어, 악한 방법으로 재물을 가, 갈취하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다. 이런 이야기죠. 삶에서, 그 삶의 순간에서, 삶의 상황에서 죄를 범하고 악을 범하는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시대가 그렇게 거룩하고 정결하고 깨끗합니까? 아니요. 이 시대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뉴스 보면요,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분들이 다들 송사에 걸려 있잖아요. 뭐 이쪽 당이든 저쪽 당이든 어디든 간에. 그리고 우리가 흔하게 그런 어떤 고관들의 그 높은 분들의 비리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또 잡혀 들어가고, 또 경제 쪽은 다릅니까? 경제 수장들도 다 그 마치 교도소가 별장인 것 마냥 이렇게 휠체어 타고 갔다 오시잖아요. 그런 일들이 지금도, 지금도가 아니라 여전히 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지금 시대가 그렇게 거룩하고 정결하지 않잖아요. 무슨 이야기예요? 유다와 예루살렘처럼 유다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심판 가운데 나라가 멸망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 이 시대도 언제 멸망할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삶의 죄 때문입니다. 앞서 보면 십 절 말씀, <coughs> 구 절 말씀 보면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도다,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너희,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이런 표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어땠습니까? 죄가 가득한 성읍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셨습니다. 유다와 백성들에게 소돔과 고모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소돔과 고모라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한 그 소돔과 고모라처럼 우리 남은 자들이 이 열 명과 같지 못하다고 한다면 이 땅도 언제 멸망할지 모르는 일입니다. 우리 남은 자들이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더 정결하게 힘쓰고 더 거룩하게 힘쓰고 우리 삶에서 죄를 범하지 않기를 힘쓰고 선한 일을 행하기를 힘쓰고 남을 돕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기를 힘쓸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이 땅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우리 때문에 이 땅을 멸망시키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 가운데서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나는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나는 정말 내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물 올려드리고 예배하고 있는가? 내 삶은 거룩하고 정결하게 선을 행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죄를 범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속한 공동체가 힘들어지고 내가 속한 나라와 이 땅이 힘들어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히 나아가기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고 나는 어떤 죄를 지으며 살아갔는지 나의 모습을 돌아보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거룩하고 정결하게 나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오늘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지금 이 시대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줄어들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또 믿는 자들 또한 헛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리고 예배하는 모습이 있는 줄 압니다. 그리고 정의를 상실하고 공의를 잊어버리고 죄악이 가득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 남은 자들 그렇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보배로운교회 성도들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잘못을 돌아보게 하시고 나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내가 잘못한 것들이 있다면 그 잘못을 씻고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정의와 공의를 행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이 멸망되지 않고 이 땅의 새로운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만난 모든 자들로 하여금 주님을 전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시고 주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올려드리는 삶의 예배가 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청소년부, 고등부 오늘 수련회를 마치고 돌아옵니다. 주님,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그 발걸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그 시간 시간 동안 주님께서 은혜 부어주셨을 줄 믿사오니 그 받은 은혜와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소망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이 땅의 귀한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사-, 사랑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 교회 모든 구성원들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 보배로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들이 이루어지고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그 삶 가운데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바라고 원하는 기도 제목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오늘 마치는 그 순간까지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